오, 안녕하세요. 최영호입니다. 오늘은요, 제 복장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에는 진짜 많은 베이커리 학과들이 있어요. 다 같으냐? 그렇지 않습니다. 최신의 시설, 일 인 일 실습이 가능하고 언제 어디서든지 따뜻한 빵을 구워서 여러분들이 직접 시식도 해보고 같이 품평도 해보는 영남이공대학교 글로벌 베이커리과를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와 보시죠. 고! 여러분 안녕! 나는 이 구역 홍보왕이야! 글로벌 베이커리과에 실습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학과에서 무엇을 배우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음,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베이커리과의 김희진입니다.
Capstone 디자인을 한다고 들었어요.
네.
이게 지금 단팥빵이에요?
네.
직접 구운 거고요.
네.
요 빵을 구운 컨셉은 뭐예요?
말차 크림이랑 생크림, 이거는 커스터드인데요.
음? 음.
이거를 위에 올려서 크림 브륄레처럼 할 거고요. 말차 크림이랑 생크림은 여기 안에 넣을 거예요.
단팥빵이 사실은 제 시대에 좋아하는, 어른들이 좋아하는 빵인데 요즘 학생들이 좋아하는 이 재료를 가지고 요즘 아이들이, 학생들이 좋아하는 느낌으로 만들고 싶었던 거죠.
네. 네.
음, 그래서 했던 거죠.
네.
나랑 같이 수업했니? 어, 근데 이 반죽이 약간 단팥빵 반죽. 오! 팥이 여러분 한번 보세요. 팥이. 제가 단팥빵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 긴장되는 순간.
좀 짜다?
짜다고요?
내 맛이 이상한가?
아, 안 짜요, 안 짜요.
안 짜, 안 짜? 아, 네, 이번에는 빵에 대한 탐구를 많이 할 것처럼 보이는 학생하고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는데요.
안녕하세요.
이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글로벌 베이커리과 이 학년 석승민입니다.
지금 어떤 빵을 만들고 있는 과정인가요?
지금 여기 단팥빵 안에 찹쌀떡이 들어가고 위에 밤다이스를 올려서 이제 계란물까지 다 바른 상태고 이제 구우러 갈 겁니다.
음, 음? 구우러 갈 거예요. 네. 요런 빵들은 어떤 친구들을 겨냥해서 만든 빵이에요?
단팥빵에 식감이 별로 재미가 없는데 거기서 찹쌀떡이 들어가가지고 식감을 중요시하는 분들도 많이 먹을 수 있게끔.
음? 음. 어, 평소에 이런 글로벌 베이커리 관련 수업을 하시면서 재밌었던 점은 어떤 게 있어요?
네. 음, 지금 이 수업이 이제 자유 주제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함께 토론하고 만들 수 있으면서 보완점 찾고 메뉴에 대한 그 다양성도 알아가고.
음? 어? 수업 시간이 좀 길잖아요.
네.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거예요? 아니면 좀 지겨워요, 수업이?
아, 시간 가는 줄 모르죠.
아, 진짜?
네.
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글로벌 베이커리과 이사학번 윤은비라고 합니다.
모든 학생들이 지금 단팥이란 주제로 만들고 있는데요.
네네.
이쪽 조는 어떤 빵인가요?
저희는 단팥빵인데 안에 인절미 크림을 넣고 겉에 모찌를 쌀 거예요.
음,
그래서 인절미 모찌 단팥빵으로 이름을 지었고요. 이게 하나의 빵이거든요.
네네.
여기에 크림을 올려서 이렇게 떡으로 쌀 거예요.
이과에 왔을 때, 와, 난 이게 너무 좋았다.
라는 게 있을까요?
고등학교 때 이제 대학교 글로벌 베이커리과 오려고 자격증을 하고 다니면서 땄거든요. 아, 근데 딸 필요가 없었어요. 학교에서 자격증 무료 수업을 해주기 때문에 영남이공대 오시면요, 자격증 무료로 특강해 드리니까 걱정 마시고 그냥 몸만 오시면 됩니다.
아니, 엠씨인데? <laughs> 글로벌 베이커리과를 내년에 준비하고 있는 그 우리 후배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네. 이런 마음가짐 혹은 이런 생각으로 이 과를 왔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당부의 얘기가 있다면,
그 전까지 취미였다면은 전공까지 왔으면은 이제 제대로 된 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나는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진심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빵에 대한 진심.
정희재 교수님, 이거 하나 단점이다. 아, 이거 좀 고쳤으면 좋겠다. 아까 뭐가 있을까?
감정 기복이 조금.
굉장히 좋은 분이시죠? 예, 장점 엄청 많으시죠?
아, 그럼요. 얼마. 아, 장점이 다 장점입니다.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학생들하고 제가 인터뷰를 많이 진행했습니다.
네네네.
근데 학생들이 수업에 대한 불만보다는 교수님의 수업 방식에 대한 불만이 엄청 많았습니다.
아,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실습을 할 때는 위험해요. 모든 기구들이 위험하다 보니까 애들이 좀 실습을 하면서 얘들이 재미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네, 아, 그렇죠.
좀, 좀 뭐랄까, 좀 애들이 많이 알 수 있도록 제가 정보 전달을 많이 해요.
아, 그래. 수업에서 글로벌 베이커리과를 한번 소개를 해주신다면.
예. 예. 아, 최소한 한 이십 퍼센트는 외국에 나가요.
아,
졸업과 동시에 해외 취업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도와주고 있고요. 또 가장 강점은 우리 학생들이 들어올 때 커리큘럼, 즉 교육과정이 좋아서 들어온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petit pot, entremets,
뿌띠뽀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제가 딱 듣기에 뿌띠 뿌띠뽀 요거예요?
아, 너무, 너무 과합니다. 핑거 푸드처럼 약간 귀여운 것을 만 지금 아, no, no.
핑거 푸드.
Finger food.
아,
학생들이 좀 좋아하는 교과목 중에 하나가 그 교과목인데, 지금 수업을 하시는 교수님께서 꼬르동블루의 수석 졸업을 하셔가지고 우리 학교에만 지금 출강을 와가지고 애들한테 전념을 하고 있는데 애들이 너무 좋아요.
어. 거기를 졸업해서 우리 영남이공대 글로벌 베이커리과만 출강한다.
예, 예, 예.
우리 학생들이 또 하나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냐면 내가 도대체 어디에 취업을 하지? 음. 대표적으로 이런 곳에 취업을 한다라고 이렇게 자랑할 만한 취업처가 있습니까?
네. 파라다이스에도 들어가 있고 콘티넨탈 호텔에도 들어가 있고 오픈하는 그 반야트리도 지금 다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 자기가 호텔을 원하지 않으면 대부분 다 동네 빵집을 원해요. 학생 맞춤형이에요. 자기들이 여기 들어가고 싶다면 저는 학과, 대학에서 끝까지 밀어주는 타입이기 때문에.
또 하나 자랑할 만한 게 내년에 입학하는 학생들부터 과정평가형으로 해서 자격증을 준다라고 제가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 네. 내년부터 과정평가형으로 제빵 산업기사를 세팅했습니다. 정규 교육과정은 자격증 수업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대부분 다 트렌디한 걸 하다 보니까 얘들이 자격증 따는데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특강을 물론 해주지만은, 그래서 우리는 얘들을 집중적으로 교육시키기 위해서 과정평가형을 집어넣고 두 개의 반을 운영해가지고 집중적으로 학생들한테 자격증과 또 취업의 역량을 기르도록 지금 내년부터 바뀌는 추세에 있습니다.
제빵 산업 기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고요. 여러분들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 오 년 후에 오 년의 경력을 쌓고 나면 기능장을 시험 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오 년 후에 경력을 쌓은 애들이 어디 배울 데가 없다면 우리 학교는 당연히 오픈해가지고 후배들하고 같이 여기서 교육을 받았고 기능장 시험을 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조율을 해줄 생각입니다.
아, 재교육의 장으로서 글로벌 베이커리과가 활용이 될 수 있다는 점 선배님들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이 글로벌 베이커리과를 오고 싶어서 기다리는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물론 경쟁률이 높은 과라서 여기 들어오기가 쉽지 않겠지만 아무튼 그 학생들에게 우리 교수님으로서 당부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는 학과는 맞아요. <laughs> 솔직히 말해가지고 내가 제빵을 사랑하고 제과를 사랑하는 그런 학생이면 그 마음만 변치 않는다면 언제든지 도전을 해보시고 그 열의만 저한테 보여준다면 합격은 어렵지 않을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베이커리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수한 실습실과 이 훌륭한 교수님, 아주 우수한 환경, 거기다가 과정평가형 자격 제도를 통해서 이런 학교에, 이런 학과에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글로벌 베이커리과는 제과 제빵에 열정이 있는 친구들을 지금부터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영남이공대학교 글로벌 베이커리과 정현철 교수님과 이 구역 홍보왕을 진행했습니다. 글로벌 베이커리과 화이팅! 여러분 안녕!
무한대로 난나 일 대일 실습 자격증까지 한 번에 여러분 미래 내가 펼쳐줄.